<clears throat> 오늘 요한복음 1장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읽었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예수님이 오신 이유, the purpose of his coming, 예수 그리스도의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하여 여러분과 간단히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clears throat> 정말 뭐랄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 우스운 질문을 하나 던져볼게요. 크리스마스가 뭡니까? 정말 어리석어 보이는 질문 같죠? 크리스마스가 뭔가요? 이 질문에 대답하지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성탄의 날을 축복하는 날이라는 걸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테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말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와서 세상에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마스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크리스마스에서 제거시키려고 하는 수없이 많은 그런 그 노력들이 이 땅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본다는 것입니다. 미국 정부는 정책적으로 크리스마스라는 말을 공식적으로 사용하지 못하도록 holiday라고 하는 대체 용어를 사용을 하도록 그렇게 요구를 하고 있고요. 이 세상은 정말 종교의 자유를 부르짖으며 온갖 이교적인 그런 종교들의 행위들을 다 받아들이면서 유독 기독교 전통과 기독교의 모임에 대해서 아주 배척하고 있는 그런 일들이 아주 공개적으로 공공연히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세상 사람들이 예수 없는 크리스마스를 보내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는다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지만, 제가 정작 아파하는 것은 뭐냐면 교회 안에 있는 크리스천들 안에도 그리스도 없는 크리스마스에 익숙해가고 있는 너무나 많은 교인들이 있다고 하는 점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질문, 크리스마스는 과연 뭡니까? 이 질문이 그야말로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아닌 교회 안에 있는 신자들에게 물어줘야만 할 그런 때가 아닌가 생각하는 것입니다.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것은 역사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스스로에게 육체의 옷을 입히신 순간입니다. 그게 바로 크리스마스입니다. 이것은 이사야서 7장의 예언의 성취죠. 이사야 7장 13절과 14절에서 이사야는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이사야가 가로되 다윗의 집이여 청컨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게 하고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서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로우시게 하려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마누엘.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God in us. 하나님께서 우리들과 똑같은 육체 가운데 오셨다는 것이 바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개념이에요. 예수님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시는 그런 생산 시스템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실 것이 이사야에 의해서 예언되어졌고, 그렇게 오실 예수님은 바로 임마누엘, 육체 속에 들어오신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걸 이사야는 선포했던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영원하신 하나님, 우주를 창조하신 그 크고 놀라우신 그 하나님이 한 여인에게서 태어나셔서 구유에 뉘어 있는 모습을 여러분 한번 연상해 보십시오. 이 세상 사람들이 제일 견디기 힘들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이 굉장히 낮게 평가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제일 견디기 힘들어하는 부분이 남이 나를 올바르게 평가하지 않은, 나보다 아주 저급하게, 원래 나의 본질보다도 굉장히 낮게 나를 평가한다고 느껴질 때 우리는 자존심이 상하고 마음의 상처를 입고 그 일로 인해서 우리는 사람들을 미워하고 굉장히 많은 그런 문제들을 우리가 일으킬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크리스마스야말로 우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육체를 입으신 이 사건이야말로 우주의 역사 가운데 가장 큰 낮아짐의 표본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천사들의 찬양과 존귀를 홀로 받으시던 그 하나님의 보좌에 앉아 계시던 그 영광의 자리에서 말 구유까지 낮아지셔서 목동들의 경배를 받으시는 그런 예수님의 탄생의 첫날을 연상해 보십시오. 생각해 보면 사람들은 예수님과 관련된 모든 것들을 굉장히 미화시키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님과 관련된 모든 것들은 사실상 세상에서 가장 낮고 흉측한 것들이었습니다. 상업주의가, 이 세상의 상업주의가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되어졌던 그 모든 낮고 추하고 심지어 흉측하기까지 한 그 모든 물건들을 최고로 아름다운 것들로 미화시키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카드에 묘사되고 있는 말구유의 풍경을 보십시오. 마리아의 뒤에는 afterglow, 그 후광이 확 빛나고 있고요. 그리고 말구유에는 근거를 알 수 없는 뭔가 신비한 빛이 드리워지고 있고, 말구유가 왜 그렇게 깨끗해요? 너무너무 비정상적으로 깨끗하고 깔끔하게 단장되어진 그 말구유. 예. 그런 모습들이 크리스마스 카드에 실려있고, 예수 그리스도가 지신 십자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쉽게 이야기해서 서대문 형무소에 있는 사형수들을 죽이는 목에 거는 밧줄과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수없이 많은 사형수들이 그 십자가의 형틀에서 죽임을 당하는 아주 끔찍한 물건이에요.
그런데 그 십자가는 오늘날 상업주의에 의해서 너무나도 아름답게 미화되어 다이아몬드가 박히고 정금으로 그렇게 주조되어진 아주 너무나도 아름다운 그런 쉐입을 가진 목걸이, 귀걸이 이런 것들로 승화되어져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된 이 모든 일들을 그렇게 미화시키려고 하지만 사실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거니리셨던 그의 생애와 죽으심에 관련된 모든 것들이 사실은 우리가 그 물건을, 그 상황을 그대로 본다면 섬찟하게 느껴질 만큼, 우리를 주춤하게 할 만큼 그렇게 아주 달콤하지 않아 보이는 많은 것들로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크리스마스는 어찌 보면 인류 역사 가운데 가장 우울한 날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저지른 참혹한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처절하게 그 인간의 자리에서 대신 죽으시기 위하여 육체를 입으시고 더 이상 낮아질 수 없는 곳까지 낮아지신 그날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크리스마스, 첫 번 크리스마스 날의 본질인 것이에요. 크리스마스는 오늘날 사람들이 행하는 것처럼 아름다운 전구로 단장되어진 수많은 트리들을 만들고 정말 화려하게 만들어진, 진실로 크리스마스의 중심이신 예수 그리스도보다도 산타클로스가 더 존중을 받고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그런 현실로 바뀌어진 오늘의 크리스마스와는 완전히 다른 개념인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처절한 인간들을 긍휼히 여기사 그들을 위해 대신 죽으시려고 예수님께서 세상을 찾아와 주신 그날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왜 오셨습니까? 우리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올바른 관점을 제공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은 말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하나님이 은혜의 주님이시라는 걸 보여주시기 위함이고 우리 하나님은 진리의 주님이라는 걸 보여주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은혜가 충만하신 분입니다. 은혜라는 단어는 극한 사랑의 그 뿌리를 두고 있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을 거스리고 하나님 명령대로 살지 않고 극도로 타락한 이 세상을 향해서 말도 안 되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것일까요? 사랑 때문입니다.
은혜라고 하는 단어는 성서 원어에서 뷰티, 아름다움이라는 단어와 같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나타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은혜가 충만하시지만 동시에 우리 하나님은 진리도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바로 이 점이 사탄에 의해서 오늘날 인간들이 늘 속고 있는 중요한 종교적 포인트 중에 하나인 것이에요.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된 개념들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타락한 아담을 찾아오셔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하나님의 그 질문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죄인을 체포하러 온 경찰과 같은 그런 논조로 아담아 어디 있느냐 그렇게 묻고 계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죄를 짓고 나뭇잎으로 그 수치를 가리고 나무 그늘 아래 숨어있는 그 아담을 찾아오신 예수님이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물으셨을 때 그것은 범인을 찾아와서 프리즈 하고 총을 들이대고 있는 경찰의 그 외침과는 다른 개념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왜 아담을 부르십니까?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신 이유는 그를 용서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깨어진 broken relationship, 하나님과의 그 깨어진 사귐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아담을 찾아오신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이 성탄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 크리스마스의 개념이라는 겁니다. 놀라운 사실은 첫사람 아담과 이브로부터 오늘날 이 시대의 모든 사람들까지 인간은 모두 사탄의 거짓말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보다 더욱 쉽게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에게 올바른 생각을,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올바른 관념을 심어주시기 위한 것이며 또한 동시에 타락한, 그래서 하나님과 원수된 이 세상을 구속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세상에 이런 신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이 믿고 있는 어떤 종교의 신이 사람을 위해서 자신이 죽는 신이 대체 어디 있단 말입니까? 세상에 있는 모든 종교의 신들과 이 세상의 절대 군주들은 모두 다 한결같은 생각을 갖고 있어요. 백성이 왕을 위해서 죽는 것이지, 신자가 그 신을 위해서 죽는 것이지, 신이 사람을 위해 죽는 법은 없는 겁니다. 왕이, 군주가 자기 백성을 위해 죽는 법은 없는 겁니다. 군주를 위해 백성이 존재하고 모든 종교의 신들을 위해 그 신도들이 존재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유독 기독교 복음만큼은 사람을 위해 하나님이 죽으신 종교입니다.
이것이 기독교 복음의 아름다움이죠. 모슬림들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모슬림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이 땅에 태어나면서부터 자기들이 무슬림의 전사로 태어났다고 믿고 있습니다. 유치원생 어린 나이부터 총을 분해하고 조립하는 것들을 배우고, 초등학교 저급학년부터 벌써 사격을 연습을 하면서 테러를 일으키는 것을 훈련받으며 그들은 자라는 것이죠. 무슬림의 전사들로 그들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은 하나입니다. 알라를 위해 장렬하게 죽는 것이 내가 이 땅에 인간으로 태어난 최고의 영광이라고 믿는 것이죠. 그래서 알라를 거슬리는 모든 자들, 특히 기독교 신자들을 최대한 많이 죽이고 장렬하게 알라를 위해서 죽는 것이 자신들이 이 땅에 존재하는 최고의 목적이라고 그들은 배웠고 인지하고 그것이 습관처럼 배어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수없이 많은 잔인하고 잔혹한 테러들을 거침없이 저지르는 것입니다. 어떤 양심의 가책도 없이. 그러나 기독교 복음은 사람이 신을 위해 죽는 게 아니라 죄로 인하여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을 살리기 위하여 신이 그 사람의 자리에 대신 들어가 그를 대신해서 죽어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관련된 비극이 오늘 우리들의 말씀에 다뤄지고 있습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다. 아마도 세상은 메시아가 오신다면 틀림없이 왕궁에서 태어나실 것이라고 기대했을 것입니다. 아마 어떤 시대에든 만약 진정한 메시아가 오신다면 그 시대의 최고의 엘리트로 태어날 것이라고 기대했을 것이에요. 어느 누구도 인류를 구속하실 메시아가 마구간에서 그 냄새나는 짐승들의 똥이 있고 그들의 먹이로 더럽혀진 구유 위에 급조되어진 블랭킷을 깔아놓은 그 구유 위에 메시아가 놓이시게 될 것이라고는 누구도 기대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메시아를 마구간에서 발견하게 되리라는 기대는 하지 못했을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의 탄생시만 아닙니다. 오늘도 이 세상은 그분을 아직 알지 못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크리스마스가 되면 그들의 집에 온갖 아름다운 장식을 하죠. 크리스마스를 즐기기 위하여.
벌써 12월이 시작되면 쇼핑몰에서부터 캐롤이 울려나오기 시작하면서 크리스마스가 가까이 다가왔다는 걸 사람들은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하고 선물을 교환하기 위해, 그런 선물을 마련하기 위해 분주히 쇼핑몰을 헤매고 다녀야 하고, 그리고는 술을 찾습니다. 크리스마스 시즌이 연중 스카치와 맥주 이런 것들이 가장 많이 팔리는 시기라는 것이 아이러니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그분을 아시나요? 여러분이 성탄에 오신 이 성탄의 주인공 예수님을 아십니까? 이것이 가장 귀중한 질문입니다. 11절은 우리들에게 더 큰 비극을 알려줍니다. 그가 자기 땅에 왔는데 자기 백성이, 즉 그분에 의해 지음받은 백성들이 그를 영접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다는 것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자명해 보입니다. 그분을 위해 여관방 하나도 따로 마련되어 있지 못한 상황에서 예수님을 맞이했던 이 세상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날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위해 그들의 삶에 마련하고 있는 얼마나 큰 룸이, 얼마나 많은 룸이 있는 것인가요? 우리들 인생에는요, 다양한 종류의 공간들이 있습니다. 쾌락을 위한 룸, 사업을 위한 룸, 이익을 창출하기 위한 룸, 게으르게 뒹굴며 휴식을 취하기 위한 공간, 뭐 별별 목적을 가진 룸들이 우리들의 삶의 사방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삶에 정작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룸이 마련되어 있나요? 우리는 크리스천 아닙니까? 우리들의 삶에서 그분을 위한 공간은 과연 얼마나 되는 건가요? 여러분, 지난 1년 동안 여러분들은 8760시간을 사셨습니다. 365일 24시간. 우리는 8760시간을 보냈어요. 그 8760시간 가운데 여러분들이 매 주일마다 교회에 오셔서 주일 예배를 드리셨다면, 매일 매 주일마다 1시간 반씩 여러분들이 주님께 나와서 예배를 드리셨다면 그것이 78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좀 더 열심히 있어서 수요 예배를 나오셔서 매주 두 차례씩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셨다면 그 시간은 156시간입니다. 거기에 새벽 예배 시간들, 혹시 토요일 새벽에 여러분들이 나오시고 이런 모든 시간들을 합하게 된다면 약 한 300시간 정도의 시간을 여러분들은 주님께 드리는 것이에요. 8760시간이 여러분들에게 할애되어 있었던 그 한 해 가운데에서 정말 교회의 최고의 열정을 가지고 열심을 다해서 나오는 사람이 겨우 300시간 정도를 주님을 위해서 쓰는 것입니다. 아마 대다수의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오직 주일 예배만으로 신앙생활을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기쁘다 구주 오셨네. 그 찬양 가운데 보면은 Prepare him room. 그 주님을 위해서 한 공간을 만들어라. 이런 개념의 가사가 나옵니다. 우리 하나님의 교회는 예수님이 왕으로서 좌정하실 수 있는 가장 멋지고 큰 공간을 가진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녁 크리스마스 이브 예배에 함께 모여 주님을 송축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차지하는 최고의 공간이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요. 가장 놀라운 것은 오늘 마지막 12절이 하는 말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냐? 영접하는 자. 그가 자기 땅에 왔는데 자기 백성이 그를 알지 못했고 영접지 않았지만, 그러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기 위하여 그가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 성탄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가운데 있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이에요. 그 주님을 찬양합시다. 우리 같이 찬양 한 곡 함께 하기 원합니다. 주님 날 위해 버림받으심으로, 여러분 프로그램에 있는 찬양입니다. 주님 날 위해 버림받으심으로 나 용서받고 용납됐네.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로 인하여 성령 내 안에 계시네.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는 구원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버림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취함을 받았고, 예수님이 죽음을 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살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사랑 아닙니까? 이 찬양의 코러스 부분에 영어 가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mazing love, how can it be? 아, 놀라운 사랑 아닌가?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인가? That you, my king, would die for me. 나의 왕이신 당신이 어찌 날 위해 죽을 수 있단 말입니까? Amazing love, I know it's true. 그것이 진실이라는 걸 난 이제 압니다. It's my joy to honor you in all I do. 내가 이 땅에서 행하는 모든 일들을 통해 나의 최고의 기쁨은 우리 주님을 높여드리는 것뿐입니다.
오늘 이 크리스마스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생각하며 우리 같이 찬양으로 함께 나아갑시다. 주님 날 위해 버림받으심으로 나 용서받고 용납됐네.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로 인하여 성령 내 안에 계시네. 한 번 더 할게요. 주님 날 위해, 주님 날 위해 버림받으심으로 나 용서받고 용납됐네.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로 인하여 성령 내 안에 계시네. 오 놀라운 주의 사랑, 오 놀라운 주의 사랑, 왜 날 위해 죽으셨나. 주님 사랑 깨달았네. 기쁨으로 영광 돌려. 오 놀라운 주의 사랑, 오 놀라운 주의 사랑, 날 위해 죽으셨나. 주님 사랑 깨달았네. 기쁨으로 영광 돌려 온 맘 다해 경배하리. 다시 할게요. 주님 날 위해 버림받으심으로, 버림받으심으로 용서받고 용납됐네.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로 인하여 성령 내 안에 계시네. 주님 날 위해 버림받으심으로, 주님 날 위해 버림받으심으로 용납됐네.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로 인하여 성령 내 안에 계시네. 오 놀라운 주의 사랑, 오 놀라운 주의 사랑, 날 위해 죽으셨나. 주님 사랑 깨달았네. 주님 사랑 깨달았네. 영광 돌려. 오 놀라운 주의 사랑, 오 놀라운 주의 사랑, 날 위해 죽으셨나. 주님 사랑 깨달았네. 기쁨으로 영광 돌려. Oh, amazing love, amazing love, how can it be that you, my King, would die for me? Amazing love, amazing love, I know it's true. Now it's my joy to honor you. Amazing love, amazing love, how can it be that you, my King, would die for me? Amazing love,
Amazing love,
I know it's true. Now it's my joy to honor you. In all I do, in all I do, I honor you. In all I do, in all I do, I honor you.